에코프로비엠을 보는 전략은 여기서 매수할 수 있겠고 여기서 매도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매수, 그 다음에 여기서 반등할 때 또 매도. 네, 안녕하세요. 88bpm입니다. 오늘은 에코프로비엠이 대급락 현재 진행형이다 라는 주제로 영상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에코프로비엠이 하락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고점에서 언급을 드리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에 에코프로비엠은 무려 20%나 빠진 상태입니다. 이는 현재 프랙탈 분석으로 기반으로 해서 저는 예측을 했고요. 네, 100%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현재 에코프로비엠이 어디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얼마나 더 하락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단순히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코프로비엠을 분석하기 위해서 오늘은 에코프로비엠과 유사한 프랙탈 세 가지를 준비했고, 그리고 현재 코스닥 위치를 통해서 에코프로비엠이 얼마나 반등하고 하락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왼쪽의 차트는요, 에코프로비엠의 차트인데요. 현재 에코프로비엠 모습을 보았을 때 그냥 큰 틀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월봉 파동에서 봤을 때 여기서 1파동, 2, 3, 3, 4, 5파동 그린 다음에 5파동 이후에 쉬어가는 모습에서 마지막 슈팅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죠. 그런데 저희는 이 5파동 구간, 여기 구간이죠. 5파동 구간이 여기 구간입니다. 5파동 구간에서 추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떤 모습이 나와야 됩니까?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패턴이죠. 네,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고 낮아진 나팔형 패턴 이후에 상승 페이크 이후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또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미 그어놨습니다. 여기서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고 낮아지는 나팔형 패턴 이후에 여기 두 번째 고점을 상회하는 매집 패턴 이후에 급등이 나왔었죠. 제가 지난번 영상 올릴 때 언제 올렸냐면요. 저는 이날 올렸습니다. 그날 금요일날. 아마 주말에 올렸을 거예요. 4월 22일 정도에 올렸을 겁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하락할 것이다 라고 말했고, 금요일날 이 장대 음봉의 의미가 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정확히 크게 하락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참고로 저는 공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 실현했고요. 무튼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모습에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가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근데 일단은 큰 틀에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하락 트렌드는 지속입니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큰 틀은 하락 트렌드는 지속이다. 자, 그러면 현재 에코프로비엠이 어떤 모습과 일치하냐? 자, 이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거는요, BGF 리테일입니다. 지난번에 했던 거를 복습하는 겁니다. 지난번 영상을 보시면 돼요. 똑같은 겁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BGF 리테일의 모습과 유사하다고 말씀드렸고, 똑같은 부분만 동그라미 쳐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고 낮아진 나팔형 패턴, 그쵸? 하락 이후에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서 머리 하나 그리고요. 여기 두 개 그리고 세 개 그리고, 네, 이렇게 제가 비교를 했었죠. 그래서 지난번 제가 올릴 때는 한 이 정도 위치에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실로 지난번에는 한 이쯤에 있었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쭉 이제 빠진 상태고, 자, 그러면 이 BGF 리테일의 모습 봤을 때 하락 트렌드는 밑으로 지속이 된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하락하는 이 와중에서도요, 어떤 변동성을 가져가면서 하락하게 됩니다. 그쵸? 이제부터 큰 틀은 알았기 때문에 이 하락을 할 때 이 변동성을 보자고요. 어떻게 변동성을 가지면서 움직이는지. 그러기 위해서 또 다른 프랙탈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볼 프랙탈은요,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나스닥과 에코프로비엠이 유사한 모습이 나오고 있다가 중요한 포인트겠고요. 어떤 부분이 유사한가 잘 보겠습니다. 여기서 나스닥도 지금 2018년 주봉입니다. 이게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고 낮아진 나팔형 패턴 이후에 이 구간이죠. 그 이후에 네, 여기 두 번째 고점을 상회하는 이 매집봉이 나왔죠. 그 이후에 하락했고 뭐예요? 고점 하나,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려지는 모습이 100% 일치합니다. 신기하죠? 자, 그러면 이제 모습은 어떤 거냐면요. 이제부터 볼 거는 이 첫 번째 고점의 눌림목 구간 여기랑 두 번째 고점의 눌림목 구간을 볼 겁니다. 근데 위치를 봤더니 두 번째 눌림목 구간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네요. 그쵸? 자, 그러면 에코프로비엠 현재 어디 있죠? 두 번째 눌림목, 예, 이 저점 구간에 위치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자리에서는 반등이 가능할 수도 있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나스닥 종합처럼 나스닥처럼 간다고 가정했을 때 에코프로비엠의 예상 패턴 경로는요, 이렇게 뭐 변동성을 막 가져가겠죠. 하면서 반등 나오다가 다시 한번 이제 밑으로 빠지면서 어디로 간다? 첫 번째 저점 부근, 첫 번째 저점 부근 여기로 간다. 자, 그러면 다시 내려온 거는 여기서 또 반등을 모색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이 형성이 될 것이다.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을 보는 전략은 여기서 매수할 수 있겠고 여기서 매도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매수, 그 다음에 여기서 반등할 때 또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게 아주 훌륭한 전략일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의 현재 모습을 나스닥 종합에 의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 패턴으로 봤을 때는요, SK 하이닉스와 동일합니다. SK 하이닉스와 현재 에코프로비엠의 패턴이 동일하다라는 관점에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지우고요.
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중요한 포인트는요. 5파동 이후에 나팔형 패턴 이후에 매집봉, 그 다음에 1, 2, 3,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SK 하이닉스도 이런 패턴이 나왔는데요. 신기하죠? 나팔형 패턴 이후에 매집봉 상승, 이후에 하락, 똑같죠? 100% 일치합니다. 그 이후에 뭐예요? 두 번째 라인을 기준으로 이렇게 쭉 이어볼게요. 그러면 뭐예요? 첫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100% 일치하죠. 네, 좀 신기하죠, 여러분? 자, 그러면 SK 하이닉스가 어디에서 멈췄냐라고 봤더니 볼게요. 어디서 멈췄어요? 네, 두 번째 고점, 저점 부근에서 멈췄다. 그쵸? 여기서 반등이 나왔죠? 이렇게 반등이 나왔죠. 저점을 이탈했을 때 반등이 나왔고요. 이렇게. 그쵸? 그리고 여기에 첫 번째 저점을 한번 이탈했을 때도 반등이 이만큼 나왔습니다. 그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현재 에코프로비엠의 큰 그림은 처음에 BGF retail을 통해서 큰 그림을 알았잖아요. 큰 그림은 뭐예요? 네, 하락 추세 지속. 이렇게 트렌드는 잡혀 있다. 그렇지만 우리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편안하게 주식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말 어렵겠지만, 네, 우리는 네, 엘리어트 파동의 근거, 프랙탈에 근거해서 네, 여기로 먹고 여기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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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양매수 전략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볼 거는요. 코스닥의 모습을 보자고요. 코스닥에서도 반등이 가능해야만 에코프로비엠이 반등이 가능하겠죠. 코스닥에서 반등이 가능한 위치에 우리가 인접해야만 현재 구간에서 이 두 번째 이 바닥 구간에서 반등이 가능하겠죠. 코스닥 위치를 한번 볼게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닥이 왼쪽으로 제가 옮겨 놓을게요. 왼쪽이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이 이제 오른쪽입니다. 제가 나스닥을 준비한 이유는 이 나스닥과 코스닥이 이 프랙탈 기준으로 100% 일치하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이 코스닥의 모습을 알고자 제가 들고 왔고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나스닥의 1999년부터 시작되는 파동과 이 코스닥의 일봉상 2022년 10월부터 현재까지의 모습이 100% 일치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1파동이 그려졌고 1, 2, 3, 4, 5파동 이후에 하락 파동 진행 중. 마찬가지로 1, 2, 3, 4, 5 하락 파동 진행 중. 그쵸? 근데 지금 여기서 볼 거는 이 큰 그림이 아니고요. 이 3파동 구간만 이렇게 볼게요.
네, 그러면 현재 코스닥과 나스닥을 봤을 때는 어떤 모습이 나오죠? 네, 나스닥이 선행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어떤 기준에서 말씀드리냐면요. 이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나스닥을 주봉으로 봤을 때 코스닥을 조금 더 줌인했을 때 여기 구간과 여기 구간이 일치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보고 있는 구간은 현재 여기 구간과 여기 구간이 비슷해 보인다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 자, 그러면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 게 823포인트를 깨면은 단기적인 바닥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근데 깼죠? 이제부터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어느 정도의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이 있지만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코스닥의 옛날 모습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뭐냐면요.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 조금만 하락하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겠죠. 그렇게 봤을 때 에코프로비엠이 이 두 번째 저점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네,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기준으로 이 두 번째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반등이 나오는 걸 봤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렇게 오늘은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큰 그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고, 큰 그림은 하락 채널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조금 더 마이크로한 모습에서 봤을 때는 첫 번째 고점의 눌림목 구간, 그 다음에 두 번째 눌림목 구간에서 각각 반등이 나오더라가 중요한 포인트였고요. 지금은 현재 에코프로비엠 주가는 두 번째 저점 구간 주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반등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현재 에코프로비엠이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오늘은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 영상으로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